안녕하세요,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. 안녕하세요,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. 오 톤 중축 후축 장착되어 있는 카고트럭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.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소개해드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대 오 톤 메가트럭 카고트럭 차량입니다. 적재함 길이 오 미터 삼십 차량에 후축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한국 쓰리축에서 후축을 장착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중축에 후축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은 부피가 많이 나오는 짐보다는 중량물 운반 시 많이 요긴하게 운행되는 차량이라 할 수 있는데요. 소개드리는 차량 역시 중량물 운반 시 좋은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차량은 이천이십 년 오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며 현재 사만 팔천 킬로미터 조금 넘게 운행 중인 차량인데요. 신차 출고하여서 일 인 신조 자가용으로 운행하던 차량을 매입한 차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중량물 운반 시 운행되는 차량이라 보니 보강 상태가 매우 중요한데요. 적재함 바닥은 철판으로 잘 보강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. 적재함 중간중간 갈빗대까지 촘촘하게 잘 보강되어져 있어서 많은 중량물 운반 시에도 적재함 파손 없이 운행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소개드리고 있는 차량은 현대 오 톤 메가트럭 차량이지만 후축을 장착하면서 구 톤으로 등록한 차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. 한국 쓰리축 구 톤 중축 카고트럭 차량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구 톤으로 중톤된 차량이다 보니 과적 걱정 없이 무난하게 운행이 가능한 차량이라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이천이십 년식 차량은 이백팔십 마력을 기본적으로 채택하고 있는 차량이며 요소수와 매연 저감장치가 장착되어 있어서 서울 및 수도권 어디에서나 운행 가능한 삼 등급 차량입니다. 소개드리는 차량은 현재 운행 중인 상태에서 그대로 매입하여 저희 매장에 입고된 차량인데요. 세차와 경정비를 실시할 예정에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세차만 하면 정말 깨끗한 모습일 것 같은데요. 신차와 동일한 상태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차량입니다. 어, 옵션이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골드 옵션 차량입니다. 열선이나 통풍 시트는 물론이며 가죽 버킷 시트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며 핸들 리모컨 등 각종 운전 편의사양이 많이 들어간 차량으로 운행하시기 정말 편리한 부분입니다. 이천이십 년식 현대 오 톤 메가트럭 중축에 후축 장착되어 있는 차량을 매입하여 한 바퀴 둘러보았습니다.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연식 좋고 관리 잘된 차량임을 아실 수 있는 부분인데요. 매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실매물 확인하시고 시운전 또한 가능한 부분입니다. 소개드리고 있는 차량 외에도 연식별 톤수별로 다양한 매물 보유 중에 있습니다. 중축 카고트럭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